아니, 십억이 넘는 집을 어떻게 다들 저렇게 척척 사냐고요? 아무리 생각해도 월급 모아서 십억 넘는 아파트를 사는 건 영원히 불가능한 일이니까 저건 다 사기고 거품이고 모든 게 다 무너질 것 같다고요? 내가 생각하는 논리가 현실에서 잘 안 맞아 들어가면 세상이 틀린 게 아니고 내가 틀린 겁니다. 세상이 무너져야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죠. 뭐 정부가 서민들을 작살내기 위한 거대한 음모를 꿈꾸고 있고 정치 음모론 유튜브에 선동당해서 그런 멍청한 망상에 빠지면 안 된다고요. 내가 아예 근본부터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스스로의 무식함을 의심해 보는 게 맞는 겁니다. 예, 무주택자님들 논리 그거 근본부터 다 틀렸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십억이 넘는 집은 그거보다 약간 싼 집을 팔아서 사는 겁니다. 집이라는 건 원래 집으로 사는 거라고요. 이게 뭔 소린가 싶죠? 무주택자들은 상상도 못할 이야기니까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. 어쩌면 당신들의 인생을 바꿀 이야기니까 이거 끝까지 들어보세요. 만약에 십 년 전에 오억짜리 집을 산 A라는 사람이 있다고 쳐봅시다. 당시에 그 근처에 대장 아파트가 칠억이었어요. 자, 십 년이 흘렀습니다. 지금 A씨 아파트는 십이억쯤 되었겠죠? 옆에 대장 아파트는요? 십오억은 되었겠죠? 평소에 대장 아파트로 이사가는 게 꿈이던 A씨는 이사를 결심합니다. 십 년간 죽도록 아껴서 모은 삼억에 살고 있던 아파트 매각금 십이억을 합쳐서요. 이렇게 쉽게 십오억 실거래가가 만들어졌습니다. 무주택자님들이 그렇게 말도 안 된다고 거품 물고 난리치던 그 십오억이라는 실거래가가 이렇게 쉽게 성사된 거라고요. 자, 이렇게 봐도 십오억이라는 가격이 현실에서 도저히 매수 불가능한 금액인가요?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아니죠. 오히려 십오억으로 뜬 실거래가가 적절해 보이죠. 세상이 이상한 게 아니라요. 무주택자님들, 당신들의 사고회로 자체가 틀린 거라고요. 그래서 님들도 십억이 넘는 아파트를 살 수, 살 수 있는 세계로 들어가고 싶으면 내 집 마련부터 해야 하는 겁니다. 아주 최고점만 아니라는 그런 확신이 들면 어떻게든 내 집 마련부터 해야 차가운 바닷물 속에서 빠져나와서 유주택자라는 배에 탑승하는 겁니다. 일단 배에 타고 나서야 다른 더 좋은 배로 갈아탈 그런 기회도 노릴 수 있는 거라고요. 아니, 십억이 넘는 집을 사는 방법을 이거보다 더 쉽게 설명할 수가 있나요? 제발 그 멍청한 폭락선동, 정치 선동에서 그만 좀 빠져나오시란 말입니다. 언제까지 선동당해서 얼음장같이 차가운 그 바닷물 속에서 허우적거릴 겁니까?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집은 집을 팔아서 사는 겁니다. 이해가 안 되면 제발 외우세요.